Mr. Trot 3 출연 후 충격적인 수입 공개. 용빈 김, 출연료 10배 상승. 한국 예능계에서 최근 가장 뜨거운 화제를 모은 인물 중 한 명은 바로 김용빈이다. 그는 인기 오디션 프로그램인 Mr. Trot 3에 출연한 이후 전례 없는 성장을 거두며 대중의 큰 관심을 받았다. 특히 그의 출연료는 방송 전과 비교해 무려 10배 이상 상승했다고 전해져 그가 경험한 급격한 변화와 그 배경에 대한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다. 김용빈의 성공 스토리는 단순히 인기를 얻은 이야기가 아니라 꾸준한 노력과 진정성이 만든 진정한 기적이라고 할 수 있다. 무명 시절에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스타로 김용빈의 이름은 10년 전만 해도 대중에게 잘 알려지지 않은 무명의 가수로만 인식되었다. 그는 소규모 공연장과 지역 축제 무대에서 꾸준히 노래하며 자기만의 음악적 색깔을 쌓아가고 있었다. 하지만 그가 진정으로 세상에 알려지게 된 순간은 바로 Mr. Trot 3 무대에서였다. 그가 무대에 오를 때마다 전해지는 감동적인 가창력과 깊이 있는 감정 표현은 단순한 노래를 넘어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김용빈은 뛰어난 가창력뿐만 아니라 무대에서의 매너와 진정성 있는 모습으로 대중에게 큰 인상을 남겼다. 그의 목소리가 울려 퍼질 때마다 시청자들은 감동에 휩싸였고 그의 노래는 단지 음악 그 이상으로 이야기가 되고 사람들의 삶에 공감을 일으켰다. 방송 후 10배 상승한 출연료, 광고계 러브콜 쇄도. 김용빈의 출연료 상승은 그의 인기를 증명하는 중요한 지표이다. 방송 전 김용빈의 출연료는 한 행사당 약 200만 원 수준이었다. 그러나 대마어 트로트 3 이후 그의 출연료는 무려 10배 가까이 상승해 2천만 원 이상으로 책정되었다. 이는 단순히 그가 잘 나가게 된 것이 아니라 그의 실력과 진정성이 반영된 결과라는 분석이 나온다. 특히 광고계에서는 김용빈을 주목하며 그를 모델로 섭외하려는 움직임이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다. 과거에는 거의 인식되지 않았던 기업들이 이제는 그를 브랜드의 얼굴로 선정하며 그가 지닌 따뜻하고 신뢰감 있는 이미지의 매력을 느끼고 있다. 김용빈은 무대에서뿐만 아니라 광고에서도 소비자들과 감정적으로 연결되는 중요한 요소로 평가받고 있다. 그는 자동차, 화장품, 의류 브랜드 등 다양한 산업군에서 모델로 활동하며 그 자체로 브랜드의 이미지 강화에 기여하고 있다. 그의 이름이 등장한 프로그램은 시청률 상승을 이끌어내며 그가 속한 기업들의 매출 상승 효과까지 불러일으키고 있다.
무명의 고난, 노력의 결실. 김용빈은 10년간 무명 시절을 보냈다. 그가 처음 시작한 것은 작은 공연장에서의 활동이었다. 많은 사람들이 그를 알아주지 않았고 그는 소속사도 없이 홀로 자신의 길을 걸어갔다. 하지만 그는 결코 포기하지 않았다. 그는 무대 위에서 누구보다 성실하게 노래하며 자기만의 색깔을 찾고 있었다. 그의 인생에서 가장 큰 전환점은 대마어 트로트 3라는 프로그램을 통해 찾아왔다. 그가 무대에서 노래를 부를 때 사람들은 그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진정성 있는 아티스트임을 느꼈다. 그의 감동적인 무대는 관객들에게 큰 인기를 끌었고 방송이 끝난 직후 포털 사이트에서 그의 이름이 실시간 검색어에 오르며 SNS에서는 팔로워 수가 폭발적으로 증가했다. 단 하루 만에 그의 SNS 팔로워 수가 50만 명을 넘기며 그의 이름은 어느새 대한민국 전역에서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알려지게 되었다. 그가 받은 응원의 메시지들은 과거 그의 무명 시절을 알고 있던 사람들로부터 감동의 눈물이 섞인 축하로 가득했다. 새로운 출발, 더 큰 꿈을 향한 도전. 김용빈의 성공은 이제 단순한 가수로서의 성공을 넘어서 하나의 현상으로 자리 잡았다. 대중은 그를 뛰어난 가수로 기억하는 것뿐만 아니라 10년간의 고난 속에서 끊임없이 노력하며 포기하지 않은 도전의 아이콘으로 보게 되었다. 그의 성공은 많은 이들에게 누구나 노력하면 꿈을 이룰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다. 김용빈의 출연료 상승은 그의 인기와 실력을 반영한 결과로 그가 방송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 영향력을 미치고 있다는 사실을 보여준다. 그의 소속사 관계자는 김용빈의 급격한 성장에 대해 그의 실력과 진정성을 바탕으로 한 팬덤의 폭발적인 성장이 그만큼 큰 가치를 만들어냈다고 설명했다. 새로운 음악적 도전, 첫 번째 미니앨범 발매. 김용빈은 최근 첫 번째 미니앨범을 준비 중이다. 이 앨범은 그가 지금까지 보여온 트로트뿐만 아니라 새로운 장르와의 도전을 포함한 다양한 음악적 색깔을 담고 있다. 앨범에 수록된 곡들은 이미 전문가들 사이에서 올해의 앨범으로 떠오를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다. 김용빈은 이번 앨범을 통해 대중에게 새로운 음악적 면모를 선보일 예정이다. 타이틀곡과 수록곡 모두 그가 가진 감성과 음악적 깊이를 고스란히 담아내며 팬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된다. 그는 이번 앨범을 통해 음악인으로서 한 단계 더 성장하는 기회를 맞이할 것이다.
첫 단독 콘서트, 팬들과의 특별한 만남. 김용빈의 첫 단독 콘서트는 이미 팬들 사이에서 큰 관심을 모은다. 많은 팬들이 그의 라이브 무대를 기다리고 있으며 콘서트 티켓은 예고된 대로 치열한 경쟁을 예고하고 있다. 김용빈은 이 콘서트를 통해 팬들과의 특별한 만남을 가질 예정이며 그는 팬들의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더 좋은 음악을 선보일 것이라고 밝혔다. 김용빈의 첫 번째 콘서트는 단순한 팬서비스에 그치지 않는다. 그의 음악적 진지함과 열정이 담긴 무대가 될 것이며 이는 그가 음악인으로서 한층 더 성장했음을 증명하는 중요한 기회가 될 것이다. 이번 콘서트는 김용빈의 음악 여정에서 또 다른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다. 김용빈, 대중문화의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가다. 김용빈은 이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트로트 아티스트이자 대중문화의 중요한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다. 그의 급격한 성장과 인기는 단순히 개인적인 성공이 아니라 그가 만들어낸 새로운 대중문화의 흐름이기도 하다. 김용빈의 이름이 등장하는 곳마다 화제를 모으며 그가 참여하는 프로그램과 광고는 항상 큰 관심을 불러일으킨다. 그의 수입 상승은 단지 금전적인 가치에 그치지 않는다. 그의 이름은 이제 단순한 가수의 이름을 넘어 대한민국 대중문화의 중요한 부분으로 자리 잡았다. 김용빈은 그의 음악과 진정성으로 대중과의 깊은 정서적 연결을 만들어가고 있으며 그 영향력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확장될 것이다. 결론. 김용빈의 성공은 단지 우연이나 행운의 결과가 아니다. 그의 꾸준한 노력과 진정성, 그리고 그가 가진 탁월한 가창력과 무대 매너는 그를 대중문화의 중심으로 이끌었다. Mr. Trot 3 출연 이후 그의 출연료는 급등하며 광고계에서도 큰 주목을 받고 있다. 이제 김용빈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대중에게 희망과 영감을 주는 아티스트이자 새로운 문화 현상을 만들어가고 있는 인물로 자리 잡았다. 그의 미래는 더욱 밝고 그의 음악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다.